<laughs> 한 번 더. 네, <laughs> 뭐야 그거? 어?
아빠가 할게.
ここ、はい。
じゃ、こっちから。
あ、こっちからいいか。
見えとる砂。
ああ、はい。
ほんで、ちょっと、おるけ。ちょっと待ってよ。
はい。よーい、ダン。待てー。
자기가 만들어서 자기가 먹방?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롤이에요? 고기가 들어있는 것 같네.
맛있겠죠?
네.
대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소스 내고.
이거 오로라 소스, 오로라 소스네.
맛있어요?
처음에 만들었는데 맛있어요.
네. 네, 성공했네요.
근데 쉬워요, 너무.
쉬워요?
美味しい。
おいしいね。
はなちゃんも食べて、これ。はなちゃんチーズよ。
어?
양상추?
양상추?
김치, 김치, 김치.
양상추? 한국말로? 양키무치랑.
아삐, 미미, 아삐, 아삐, 아삐.
마마 잘 먹네, 사나.
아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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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빠, 다.
먹어봐.
네?
먹어봐.
네.
맛이?
맛있어?
나,
美味しくない？
다다이지.
ちょっと美味しい？
<laughs>
じゃあもうちょっと食べようよ。お肉だ、チーズだから絶対美味しいよ。もっと大きい口で。
마마 요리 오이시? 굿 해줘 그럼 마마한테.
자,
<laughs>
자, 키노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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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노코.
食べなあかん。先これ食べよう。はい。
버섯이라고 해야잖아. 버섯 주세요.
벗어주세요.
맛있어? <laughs>
あ、
아유, 버섯 잘 먹네.
熱かった？熱い？熱い？嘘。
<laughs> 맛있어, 사나?
가.
굿이야?
うん。
맛있어요. 추천하나요?
うん？
추천하나요?
うん。食べてよ。はい。きのこさな。はなちゃん。はい。
키노코.
벗어주세요. 또또 찌노고, 또또 찌노고.
뭐야?
せーの。
<laughs>
오,
어?
맞다.
뭐더?
<laughs>
<laughs>
맛있다.
뭐더?
<laughs>
응?
이제
우와, 덤보다. 우와.
こんにちは。
<laughs> こんにちは 있어?
うん。
예.
カメさん野菜食べる？葉っぱ食べようかな、カメ。
가매.
うん。はい、カメさん。はい。うん。
잡았다.
잡았다.
잠자리 사나, 잠자리.
잠자리 잡았다.
예. 하야카. 하야카. 마이 밑에. 앞에 봐야지. 아, 사나 아야이.